그냥 우리가 그냥 생각해서 아, 어렵다 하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기계공학에서는 정말 꿈에 그리는 게 가스터빈, 특히 항공용 가스터빈 엔진이라고 합니다. 항공엔진 기술이 어떻게 보면 그 나라의 국방력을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발할 시기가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도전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항공사업부장 이강민입니다. 항공엔진용 가스터빈은 기계공학의 총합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원소재부터 설계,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그 구성 요소들이 산업용, 발전용과는 기술적인 난이도 천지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항공엔진은 고온, 고압, 고기능이 요구되는 환경에서 굉장히 가혹한 환경에 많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기술력을 확보한다는 것은 그 나라의 기술력의 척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서구권에서는 미국, 영국, 프랑스가 개발을 성공했고 동구권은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개발을 이미 완료했습니다. 특히 기업으로는 미국의 GE사, 프랫 앤 휘트니, 영국의 롤스로이스, 프랑스의 사프란이 대표적인 엔진 제조업체고 이 업체들이 전 세계 시장의 약 7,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항공 엔진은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온도라고 생각합니다. 고온이라 하는데요. 보통 금속이 최대 녹는 게 한 1500도 정도 되는데요. 항공 엔진 운용되는 안의 온도가 1600도 이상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1500도에 녹는데 1600도에 기체가 움직인다? 엔진이 움직인다는 거는 그만큼 냉각 기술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또 하나, 이 회전력이 굉장히 큽니다. 1초에 작게는 200회에서 많게는 1000회전을 해야 되는 이런 가혹한 환경이고 또 15,000여 개의 부품이 조합돼서 성능을 발휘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냥 우리가 그냥 생각해서 아, 어렵다 하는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기계공학에서는 정말 꿈에 그리는 게 가스터빈, 특히 항공용 가스터빈 엔진이라고 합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자주국방과 하나는 사업성입니다. 군수용 같은 경우에는 항공엔진 기술이 어떻게 보면 그 나라의 국방력을 좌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MTCR 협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희가 무인 전투기용에 관련해 가지고는 어떠한 소재라든가 부품도 수출입할 수 없는 협정에 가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향후 미래 전장은 유무인 복합 전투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유인기 엔진이야 엔진을 사온다든지 그 해외 선진업체와 기술 제휴를 할 수 있지만 무인 전투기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무인 전투기는 저희들이 자체 개발을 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항공 엔진이 기계 산업의 총합이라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국산 항공 엔진을 개발하면 그에 대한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파급 효과를 통해서 저희들이 사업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것도 국산화를 해야 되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소재에 대한 기술력이 없습니다. 특히 항공용 소재는 일반 스틸과 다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니켈 베이스, 티타늄 베이스 같은 고온에서 견도 내열합금 또는 그 난삭제 재질로 구성되어 있고, 이런 것들은 저희들이 항공 엔진 외에는 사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술력이 없습니다. 소재에 대한 기술력이 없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단수명 미사일용 엔진도 만들었지만 항공 엔진 같은 장수명 엔진을 만들어 본 경험도 없습니다. 그런 경험이 없다 보니 제 설계 능력도 없고요. 제조 기술은 어느 정도 있지만 그걸 가지고 우리가 시험 인증이 받는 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기술은 저희들이 가져가보지 못한 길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은 개발할 시기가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도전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민항기라고 생각해 보면 민항기는 사람들이 많이 타지 않습니까? 만약에 엔진이 꺼지면 그 공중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추락인 거죠. 인명 피해가 당연히 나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과 성능을 가장 중요한 척도로 생각합니다. 항공엔진은. 다시 말하면 설계하는 단계에서부터 인증 절차를 밟아가야 됩니다. 미국의 FAA라든가 유럽의 EASA라는 공인기관들이 형식 인증을 해줘야 됩니다. 이 인증 받는 게 어떻게 보면 개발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이야기할 정도이기 때문에 그만큼 고신뢰성을 요구하는 게 항공엔진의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새로운 전투기를 만들었습니다. 초음속 전투기를 만들었는데 엔진이 만약에 미국 GE사 엔진이라 그러면 제가 그 잘 만드는 전투기를 해외 수출하더라도 미국 정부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엔진이 미국 회사 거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부의 승인, EL 문제이기 때문에. 다시 말해 저희가 방산 수출을 한다면 독자적인 모델이 없으면 해당되는 원천 기술을 보유한 나라로부터 수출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또 국제 무기 거래 규정이라든가 수출 관리 규정에 따라 가지고 이 엔진에 대해서는 수출입이 엄격하게 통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항공 엔진을 독자 개발하는 필요가 바로 이런 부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국기원에 저희가 1800K 내열 합금 및 코팅 기술을 개발하는 과제를 수주를 했는데요. 항공용에 관련된 소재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밖에 할 수 없겠다는 것을 대외적으로 증명한 과제입니다. 제가 첨단 엔진 독자적으로 개발하려고 그러면 소재를 약 64종 정도 개발을 해야 됩니다. 자체적으로. 이번 과제를 통해서 그중에 3개 정도 소재를 개발할 거고요. 현재까지 저희들이 15개 정도 소재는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소재는 이와 같은 정부 과제나 산학연 과제를 통해서 확보할 예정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 유일의 항공 엔진 가스터빈 제조업체입니다. 에어로스페이스가 항공 엔진에 관련된 부품 사업도 시작한 게 1979년입니다. 지금 약 44년간 했고 올해 6월 달까지 약 9,800대의 엔진을 생산을 했습니다. 저희가 독자적으로 엔진을 개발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그 무인 항공기용 터보팬 엔진을 만들고 있는데요. 약 5,500파운드급 터보팬 엔진을 개발하고 있고요. 또 10,000파운드 터보 무인 정찰용 엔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헬기에 들어가는 1400마력급 터보프롭 엔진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제가 KF-21 보라매의 보조 동력 장치라는 APU도 독자 개발했고요. 수리온 엔진에 들어가는 APU도 독자 개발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현재 저희들이 개발해온 전투기용 엔진에 관련된 대형 장수명 엔진에 대한 설계 능력이 아직 없고요. 소재 기술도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지금까지 해온 기술을 바탕으로 우리가 조금 더 기술 확보를 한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례를 보면 항공 엔진 개발은 국가 주도의 사업입니다. 한 업체가 개발하기에는 비용과 개발 기간이 너무 많이 들고 기술 확보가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개발하려고 하는 첨단 엔진은 약 5.5조의 개발비가 들 거로 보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만이 될 수 있는 사업은 아닙니다. 범국가적으로 산학연 공동 개발을 통해서 역량을 집중해야지만이 첨단 엔진 개발이 성공할까 확률을 높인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주도의 사업이 가야 되고 산학연이 모두 힘을 합친다 하면 국산 엔진 자립화 가능할 거로 생각합니다. 제가 항공 전투기용 엔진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인기 엔진부터 시작해서 유인기 엔진을 만들려고 하는데 약 10년 이상의 개발 기간을 생각하고 있는데 당연히 잘 만드는 건 기본이고요. 그때 저희가 기술을 확보를 해서 민항기 엔진에도 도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기술까지 확보해서 그 엔진의 OEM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자주국방과 사업성이 되기 위한 엔진 개발 반드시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